안녕하세요. 김희선입니다. 어, 작년에도 같은 행사에 참여를 했었는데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. 혼자 나서서 뭘 하기가 좀 부담될 때가 많거든요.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좋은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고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더라고요. 화보를 찍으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희 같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참 쉬운 일인 것 같고 음, 늘 매번 불러주시면 늘 당연하게 가야죠. 이번 계기를 통해서 불우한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엄마의 마음으로 보살폈으면 좋겠고 사람, 또 우리 주위 사람 한 번 더 둘러볼 수 있는 예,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